On the cross, you bore my shame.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눈 말씀은 역대하 27장 1절에서 28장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을 행하는 삶이 왕과 백성의 본분입니다. 하나님은 선왕의 본을 따른 요담에게는 나라의 견고함으로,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따른 아하스에게는 전쟁으로 응답하십니다. 한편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를 치고 그들의 형제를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그러나 선지자의 권고에 순종하여 그들을 다 돌려보냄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직한 길을 택했습니다. 1절에서 9절은 요담의 통치입니다. 요담은 25세에 유다의 11번째 왕이 되어 16년간 다스렸습니다. 요담은 웃시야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의 눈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는 그가 웃시야의 전철을 밟지 않았음을 뜻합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여전히 부패했습니다. 웃시야가 교만하여 악을 행하였고 그의 죄악이 백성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열왕기에서는 백성의 부패 요인을 제거하지 않는 선단과 연결합니다. 요담의 통치는 방비 사업, 군사활동을 중심으로 그의 강성함을 드러냈습니다. 요담은 특히 웃시야가 닦아놓은 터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유다에 공헌했습니다. 먼저 웃시야는 예루살렘의 성문들과 망대를 증축했는데 요담은 성전의 윗문과 오벨 성벽을 증축했습니다. 성전 윗문은 아마샤와 요아스의 전쟁의 잔해이며 웃시야 때 복구되지 않아 보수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오벨은 성전과 다윗성 사이의 언덕이며 여기에 성벽을 쌓아 방비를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웃시야는 광야의 망대를 세우고 블레셋 진영의 성읍들을 건축했는데 요담은 유다의 산악 지역에 성읍들을 짓고 산림지대의 견고한 성채들과 망대를 수축했습니다. 이로써 웃시야가 이뤄놓은 방비구역을 더 확장하고 방비태세를 강력하게 보강했습니다. 둘째, 요담은 암몬과 싸워 승리를 거뒀습니다. 웃시야 때에도 암몬에게서 조공을 받았으나 이번에는 은 100달란트와 밀과 보리 1만 고르의 조공을 3년간 받게 되었습니다. 한편 요담이 이룬 성공적 방비 사업과 전쟁 활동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결과였습니다. 6절에서는 요담이 여호와 앞에서 그의 길을 굳건히 했기 때문이라고 밝힙니다. 역대기 저자는 계속해서 왕의 강성함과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 사이의 상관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왕이 하나님의 법규를 지킬 때 왕위를 견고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또한 앞으로도 계속 다윗의 후손이 왕위를 지킬 수 있음을 기대하게 합니다. 이 전쟁은 평행 9절에 기록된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유다를 침략한 전쟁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28장 1절에서 15절은 아하스의 통치입니다. 아하스는 아달랴 제거 이후 하나님 눈에 정직하게 행했던 선왕들의 발자취를 버리고 하나님에게서 돌아섰습니다. 20세에 유다의 12번째 왕이 되어 16년을 통치하는 동안 다윗의 길을 쫓지 않고 요람과 아하시야처럼 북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택했습니다. 아합 가문과 아달랴의 악몽이 되살아나듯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악을 저질렀습니다. 바알 우상을 만들었고 힌놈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며 자녀들을 불살랐습니다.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행위는 이방인들의 흉악한 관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자신에 대한 모독으로 여기시며 이런 풍습을 금하셨습니다. 아하스는 자녀를 희생제사로 바친 사건을 시발점이 되어 이후에도 도벳과 바알 산당을 세우고 자녀를 불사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하스는 산당이나 경관이 좋은 작은 산 위나 푸른 나무 아래 세워둔 우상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분향했습니다. 백성들도 왕의 우상 숭배 탄력을 받아 하나님으로부터 더 쉽게 돌아서게 될 것입니다. 아하스의 배역과 불순종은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왔습니다. 하나님은 아람과 이스라엘을 사용하여 유다를 공격하게 하셨습니다. 5절에서는 하나님이 아하스를 각각 아람 왕의 손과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겼다고 반복하여 설명함으로써 그들의 공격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심판임을 확실히 말하고 있습니다. 아람의 르신과 이스라엘 베가는 서로 동맹을 맺고 유다에게도 자기들과 동맹을 맺도록 회유했습니다. 그들은 유다를 동참시켜 앗수르에 맞설 계획이었습니다. 이 두 나라가 서로 동맹을 맺었음을 알았을 때 아하스와 백성의 마음은 바람에 흔들리는 숲 나무들과 같았다고 이사야는 표현합니다. 당시 하나님은 이사야를 보내 하나님이 하실 것을 약속하셨으나 아하스는 그 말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아하스는 아람과 이스라엘과 동맹하는 대신 앗수르에게 손을 뻗었습니다. 이 아람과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배신한 유다를 공격했습니다. 아람은 많은 백성을 다메섹에 포로로 끌고 갔고 북이스라엘은 유다의 용사 12만 명을 죽였습니다. 이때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과 총리 대신도 죽임을 당합니다. 왕궁의 중요한 사람들의 죽임을 당해 정세가 크게 악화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북이스라엘 군대는 유다 백성과 아내와 자녀 20만 명을 포로로 잡았고 재물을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갔습니다. 이처럼 두 나라의 연합 공격은 유다에 큰 피해를 남겼습니다. 이 큰 손실은 5절에서 큰 포로와 큰 패배와 같이 큰 이라는 단어를 강조한 데서 드러납니다. 이는 단순히 유다에 임한 큰 손실만 아니라 아하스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크다는 점을 암시합니다. 그 죄는 하나님을 버린 죄로 요약됩니다. 6절에서는 하나님을 버린 주체가 그들이라고 밝힘으로써 아하스만이 아니라 유다 백성 모두 하나님을 배역했음을 나타냅니다.
한편 하나님은 자기를 버린 유다 백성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놀라운 방법으로 그들을 다시 유다로 회복시켜 긍휼을 베푸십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20만의 유다 백성을 사로잡아 사마리아로 돌아왔을 때 오뎃 선지자가 맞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유다 백성을 사로잡아 온 것은 그들의 강성함 때문이 아니라 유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임을 밝히며 이를 깨닫지 못한 이스라엘이 두 가지 죄를 저질렀다고 꾸짖습니다. 첫째, 유다에게 살육을 강행했습니다. 더구나 노기가 충전하여 죽였으니 하나님의 진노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둘째, 이스라엘은 포로된 유다 백성을 노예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동족을 노예로 삼는 일을 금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업신여기는 처사입니다. 이런 행동들은 하나님께 허물이 됩니다. 선지자는 유다 백성이 그들의 형제임을 상기시키며 그들을 돌려보내라고 명합니다. 역대기 저자는 8절과 15절에서도 유다를 이스라엘의 형제들로 지칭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한 백성임을 부각합니다. 선지자는 이어 유다에게 임했던 진노가 이제 북이스라엘에게 임했다고 경고하며 순종을 촉구합니다. 놀랍게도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들이 선지자의 말에 동조하고 나서서 군대에 맞섰습니다. 그들은 군대가 행한 일이 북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하는 행위임을 밝힙니다. 또한 허물이 너무 커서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했음을 강조하여 군대를 설득합니다. 허물이라는 단어는 10절과 13절에 네 차례 나와 이스라엘 행위가 유죄임을 분명히 해줍니다. 놀랍게도 선지자와 지도자들의 권고에 이스라엘 군대는 온전히 순종합니다. 포로와 노략물을 온 회중 앞에 두었습니다. 그러자 임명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들을 입히고 신을 신기고 먹이고 마시게 하고 기름을 발라주고 약한 자들을 나귀에 태웠습니다. 그들을 여리고로 데려가 그들의 형제 유다 백성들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개와 순종은 아하스의 배역과 완악함과 대조를 이룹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다시 돌아오게 함으로써 악한 아하스 아래에서도 유다 왕국이 지탱되도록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두 왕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요담은 경건의 모양은 갖췄으나 백성의 근본적 영적 부패를 막지 못하는 자기 의에 갇힌 종교의 길을 상징합니다. 아하스는 불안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세속적 성공이란 우상에 영혼을 바치는 절망적 길을 보여줍니다. 이 두 길 모두 궁극적인 만족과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우리는 요담의 위선적 성공에 안주할 수 없고 아하스의 파멸적인 배신을 따를 수 없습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두 왕의 모습을 통해 저희 영적인 모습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알게 모르게 성공과 안전이라는 우상을 섬기며 저희 가장 소중한 것들을 희생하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 마음속에 여전히 저희 자신이 왕이 되어 모든 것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교만이 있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 저희에게 요담의 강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겸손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심지어 죄인인 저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과 겸손으로 저희를 덧입혀 주옵소서. 저희가 세상의 성공을 쫓아 불안함과 염려 속에 비틀거릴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요 구원이심을 굳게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가 아하스의 길을 경계하게 하시고 저희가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도 주님을 배신하거나 저희 영혼을 파괴하는 죄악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Jesus lived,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death defeated, hope begins. From the grave you rose again, forevermore the risen King. Silent tomb, the stone was sealed, but your promise was revealed. Light broke through.